안녕하세요. 원샷 넷플릭스 김유화입니다. 여러분들의 취향을 한 방에 저격할 영화와 미드를 쉽고 빠르게 추천해드릴 원샷 넷플릭스. 오늘 만나볼 작품은요, 무한긍정 에너지를 가진 드라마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입니다.
Hey, New York, I'm back! And better than better.
발랄해도 너무 발랄한 오늘의 주인공 키미 슈미트.
Mrs. Voorhees, what are you doing back in New York?
사이비 종교에 속아 15년간 지하 벙커에서 지내던 그녀는 탈출 후 뉴욕에서 살고 있는데요.
I need your help. What's the hardest thing in the world for a trophy wife to do?
세련된 뉴요커들과는 달리 신문물이 어색하기만 한 키미 슈미트.
Lose the jerk, but keep the perks.
잘생긴 남자를 만나도
When are you seeing him again?
I don't know if I'm seeing him again. I didn't do that part.
그냥 보고 오기만 하는 그녀에게
Candace, what do I always say?
Don't touch my dolls. They're strictly coupons.
지금 필요한 건
Not that.
John Cusack got that, but I still would.
No, get the digits! The digits!
21세기 뉴욕에 적응하는 방법.
All I'm asking for is a chance to get my life back on track.
여전히 키미 슈미트에게 뉴욕 생활은 어려움뿐인데요. 그러나 지구 종말마저 겪은 그녀에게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습니다.
Bunny and Kitty being best friends, together forever, the fun never ends.
고양이와 토끼가 친구가 된다고 해도 말이죠.
Solving mysteries one hug at a time. Bunny and Kitty, two of a kind.
그렇게 키미 슈미트는 때로는 춤도 추고 싸우기도 하면서 21세기 뉴욕에 익숙해져 가는데요.
And he's coasting on love. We're strong, independent women.
세상을 유쾌하게 만들어줄 키미 슈미트의 뉴욕 생존기.
Have a choose your own adventure.
드라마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입니다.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 이 제목이 좀 길고 어렵죠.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꺾이지 않는 무한 긍정 에너지의 소유자 키미 슈미트의 이야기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만큼 키미 슈미트의 뉴욕 생활이 사건의 연속입니다. 클럽에 갔다가 성금으로 받은 전재산 1,300불을 탈탈 털리는 건 기본이고요. 멘붕에 빠져있다가 알바에서 잘리는 건 어떻게 보면 시트콤 주인공에겐 당연한 수순이겠죠. 이렇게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드라마지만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는 흔히 말하는 미국식 병맛 개그의 진수를 보여주는데요. 지금 혹시 우울하신가요? 한바탕 웃고 싶으신가요? 이 드라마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또 하나의 기대 포인트, 한국에서는 메이즈 러너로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죠. 배우 이기홍 씨가 이 드라마에 출연을 합니다. 그가 맡은 배역이 바로 키미 슈미트의 썸남으로 출연을 하는데요. 지하 벙커 생활 15년 경력에 이제 막 뉴욕 생활에 적응 중인 키미 슈미트와 영어에 적응 중인 동의 만남은 이 드라마를 보는 재미를 더 크게 해주는데요. 많은 미드에서 아시아계 캐릭터가 등장을 하면 사실 주인공의 조력자로 남는 경우가 많죠. 여기에 비하면 동과 키미의 러브라인은 특별함 그 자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이기홍 씨의 출연을 더 반겼다고 하네요.
미드는 한 시즌이 재미있게 끝나면 후속 시즌이 계속해서 나오곤 하죠. 언브레이커블 키미 슈미트 역시 내년에 시즌 3가 나옵니다. 2017년이면 키미 슈미트가 뉴욕 생활을 시작한 지 3년째가 되는데요. 얼마나 적응을 더 잘했을지 기대해보죠. 여러분의 취향을 한 방에 저격할 취향 저격 추천 시스템 원샷 넷플릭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취향 저격이 필요할 땐 원샷 넷플릭스.